병사를 보고 혹시 설렌 적이 있나요?
아, 아, 네.
이 질문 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예, 있습니다.
여군이라는 직업을 선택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할아버지께서도 그렇고 아버지께서도 육군이긴 하지만 다 장교 출신이셔서 자연스럽게 그런 영향을 받은 것도 있고, 군인이 되면 그 명예심이란 게 초반에도 아무튼 그 군뽕이 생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음,
내가 만약에 군인이 되면 나는 나라를 지키는 사람, 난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가.
음, 음.
그거를 좀 느껴보고도 싶었고, 그런 와중에도 이제 내가 잘할 수 있는 걸로 좀 이렇게 기여를 할 수 있으면 좋지 않겠나라고 해서 통역장교를 선택해서.
그 훈련 받을 때 좀 어땠어요? 예를 들면 뭐 좀 힘들었나요? 아니면 괜찮아요?
저는 훈련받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삼사관학교에서 기초군사 훈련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때가 이천십오 년도였는데 그때 되게 추운 때.
네. 아,
근데 이제 거기는 그 교장이 학교 안에 있어요. 그 모든 교장이. 그래서 교장을 가는 것 자체가 행군이에요.
네.
근데 해군은 차를 타고 가더라고요.
아, 그렇죠.
<laughs> 어? 뭐지? 약간 꿀인데?
예, 걸을 이유가 없으니까.
네, 걸을 이유가 없다.
예, 훈련은 상대적으로 좀 괜찮았다.
네, 괜찮았는데 이제 좀 무서웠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뭐, 아, 비상이함 훈련할 때.
이함. 네, 아, 이함은 좀 무섭더라고요.
아, 그 이제 물속으로 뛰어내리는 거.
네, 네.
아무 장비 없이.
네.
그 훈련 받을 때 장교 같은 경우는 이제 남군, 여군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훈련 똑같이 받잖아요.
네, 똑같이 봤죠.
그때 이제 여군으로서 따라가기 힘든 부분이 있다든지 혹시 그런 것도 있었나요?
이거는 근데 여군으로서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고 이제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음,
진짜 여군인데도 불구하고 체력이 좋은 애들도 있고, 남군인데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남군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체력이 그 여군 후보생들에 못 미치는 친구들이 있고, 근데 다 똑같은 기준선을 두고 봤을 때 임관할 때쯤 되면 다 전체적으로 체력이 상승하니까 좀 어려운 부분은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음,
그 여군으로서 힘든다는 건.
아, 그 혹시 제가 이거는 좀 질문이 좀 제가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 훈련 받을 때 보급품을 주잖아요.
네.
그럼 훈련 받을 때 그런 생리대나 이런 것도 지급을 하나요?
그런 걸 다 챙겨와야 됩니다. 본인이.
아, 본인이 챙겨와야 돼요?
네, 본인이, 본인이 필요한 만큼 챙겨오고, 그리고 운동화 있잖아요.
네네네.
남군들은 보급으로 나가는데 여군들은 보급으로 그게 안 나와요. 사이즈가.
어,
아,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그랬을 때는 그게 뭐 사이즈 때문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네, 군이, 네, 그쵸, 그쵸.
어, 왜요? 아, 그 사이즈가 부족해서 이제 작은 사이즈가 없으니까.
아, 그리고 속옷. 속옷, 이제 생리대, 그리고 뭐 운동화 개인별로 챙겨오라는 게 몇 개 있어요.
어,
대신에 지급비?
아, 네네.
지원비를 줍니다.
아,
임관하고 나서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따로 이제
아, 십오에서 이십으로 그냥 그 한 세 달 받을 훈련 그거를 다 챙겨와라 이거네.
알아서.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생도분들이시든 뭐 알오티씨나 뭐 학사장교 저희처럼 학사장교들도 보면은 남녀 군이 다 같이 와서 훈련을 똑같이 받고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막 여군하고 남군하고 이렇게 연애하는 케이스를 많이 보신 적이 있나요?
네.
본인 기수에서도 그 연애를 많이 했었나요?
네네네네. 저희 기수에서도 뭐 동기들끼리 사귀는 친구도 있고, 훈련관.
아, 진짜요? 네. 네.
근데 왜 한 기수씩 꼭 나오지 않나요?
네. 아, 훈련관하고.
훈련관이랑 나중에, 이제 나중에.
아,
임관하고 나서 훈련관이랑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본인을 조지던 그 훈련관한테.
네. 근데 이게 그럴 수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이제 보통 훈련관들은 남군 훈련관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제 여군들은 이제 그런 군 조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좀 들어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면 진짜 중이 또는 갓중이들인데 그 이렇게 막 이렇게 모자 눌러쓰고 막 이러고 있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저도 약간 느낀 적이 있거든요. 되게 어 멋있다. 약간 저 훈련관 멋있다 이런 적이 있는데 막 그게 막 사랑이란 감정으로 막 발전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서 뭐 훈련관들이랑 잘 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아, 아,
근데 이제 보이긴 보여요. 아, 얘네 둘이 뭔가 지금 눈이 맞았구나.
아, 아,
약간 얘네 둘이 되게 서로 막 낯가림 없는 전우인 척 하면서 썸 타네? 약간 이런 게 보이거든요.
아.
<laughs> 전우인 척 하면서 썸 타는 게 보이는데 저는 뭐 그런 게 없었고.
네. 전우인 척 하면서 썸 타는 거 예를 들면 어떤 징조가 있으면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냥 뭐 이제 서로 거기서는 볼 걸 못 볼 걸 다 보잖아요.
네.
여군들도 머리 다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쵸, 귀두컷 하고, 그죠?
저는 처음에 머리를 자르고 딱 거울을 봤는데 약간 김정은 같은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이거는 망했다.
네.
막 아무튼 막 그런 볼 걸 못 볼 걸 막 다 보면서 있는데, 아, 자식 교육할 때 이제 서로 옆 항상 붙어 앉아가지고 이제 막 꽁냥꽁냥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눈빛 또는 뭐 서로 막 낙서하면서 막 얘기 수다 떨고 그냥 말로 수다 하고.
아, 같이 붙어 앉고, 러브레터 이렇게 하고, 개 지랄이네요.
음, 그쵸 그쵸.
군 생활 하시면서 <laughs> 소위 말해서 이렇게 좀 찝적대는 남군들이나 이런 분들 좀 있었나요?
아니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러면은 군대에서 예를 들면 이제 남탕이잖아요.
네.
거기 사실 거의 열의 아홉은 남잔데, 아, 저 남군을 보고 좀 설렌 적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병사를 보고 혹시 설렌 적이 있나요?
그쵸 그쵸. 네. 아, 아, 네.
이 질문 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예, 있습니다.
있어요?
네.
아, 너, 너무 이렇게, 아, 너무 잘생겼다.
아, 사람의 감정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laughs> 갑자기 목소리가 <laughs> 커졌는데. <laughs> 아, 저 친구 훤칠하네.
<laughs> 아,
잘생겼네.
어, 해군에 그럼 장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해군의 장점은
없는 걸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그럼 해군의 단점.
해군의 단점.
네.
근데 너무 좁다 보니까 쓸데없는 소문도 빠르게 퍼지고 또 빠르게 퍼지는 만큼 되게 왜곡되는 게 많고, 제가 이제 그 작전사에 오기 전에 순항훈련에서 뭔가 이렇게 썸을 탄 뭔 그런 게 약간 있었는데 그 되게 사소한 사생활이잖아요.
네. 어. 네.
근데 아무래도 여군의 수가 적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동기들 사이에서 그게 싹 다 퍼졌고,
아, 그렇죠.
소문이.
네.
아, 쟤랑 쟤랑 뭐 이렇게 서로 그렇고 그런 관계래? 뭐 이런 거.
네네. 근데 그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작전사에 와서, 아, 너가, 아, 아, 너가 너구나. 그래서 정말 해군 사회가 좁구나. 근데 심지어 그게 조금 더 왜곡이 돼서 전달이 됐기 때문에 내가 뭔가 그런 사람으로 찍혔다는 게 이미 그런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좀 그랬죠.
아, 그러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좀 약간 소문이 와전되는 경우가 많다.
네. 네, 네.
실제로 통역을 할 때 이제 그 주체는 누가 돼요? 장성분들 통역을 하는 건가요?
어, 그럴 수도 있고요.
네.
그냥 과장님들, 중령, 뭐 소령이 될 수도 있고요. 대위가 될 수도 있겠죠. 이제 대위 선배들도 가끔씩 나 저 사람이랑 얘기하고 싶은데 좀 와봐. 이렇게 하면 가서 도와드리고 하는 거죠.
음, 장성분 통역하신 적도 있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순항훈련 갔을 때 전단장님이 그 원스타셨기 때문에 전단장님의 통역관으로 간 거니까 이제 매번 통역 지원을 해드렸었고, 그 해군사관학교에 제가 잠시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교장님께서, 네, 쓰리스타 교장님께서 그때 제 첫 통역 대위전이었거든요.
네. 네. 아, 교장님이면 쓰리 스타. 아, 아,
너 소위로 들어왔으니까 너가 한번 해봐 해가지고 제가 했었던 기억이.
아. 예를 들면은 통역하다가 내가 이 단어 좀 이렇게 들었는데 잘못 들어가지고 이렇게 구라로 통역을 한 적도 있어요, 혹시?
아. 구라, 구라로 한 적은 있습니다. 구라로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잘, 구라를 이게 너무 큰 스케일로 쳐버리면 큰일이 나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사소하게 약간 뭐 구라를 친다기보다는 그냥 빼먹는 거죠.
네.
내가 못 알아들었던 부분을 그냥 빼먹는 그 정도로.
아, 그냥 원래 몰랐다는 식으로.
예, 원래 그냥 나는 이런 걸 들은 적이 없다. 어느 정도, 아, 이건 그렇게 쓰잘데기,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지 않겠구나라는 그 느낌이 오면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어, 뭔가 이거 좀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뭐 시간을 바꾼다거나, 뭐 일자를 변경한다거나, 그런 중요한 이야기라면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죠.
음, 네. 아, 그런 식으로.
내가 못 알아들었으니 한 번만 더 말씀해 달라. 이게 좀 애매해요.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 거기도 한데, 네, 이걸 잘 모르겠다.
A라는 단어를 모른다. 어,
이게 무슨 용어인지. 네. 그래서 제가 소위 때는 이게 됐어요. 제가 임관한 지 얼마 안 돼서 이거 잘 모르는 용어인데 혹시 좀 설명을 해줄 수 있냐.
네.
그러면 또 미군들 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설명 받은 거를 토대로 아, 이게 약간 이런 이런 거라는데 라고 하면 또 군에 오래 계신 분들은 아, 그 이거구나 하고 또 어떻게 또 찰떡같이 알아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서.
음, 아. 그럼 우리나라에 이제 주한미군이 있잖아요.
네.
주한미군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한국말도 할 줄 알고 영어도 할 줄 아는 분이 계신 거예요?
계세요. 가끔 계세요. 한국말, 그러니까 한국계 미군, 미국인.
아,
그러니까 미군인데 한국계신 분들은 한국어 잘하시고 가끔 뭐 진짜 통역장교가 부재 중이거나 이럴 때 그런 분들이 되게 도움 많이 주시기도 하고요. 씨엔에프케이 내에 진짜 딱 통역을 전담으로 맡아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군무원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미국 군무원분들.
네, 미국 군무원.
어,
그러니까 씨엔에프케이 측에서 고용을 한 건데 한국인을 고용을 한 거죠.
아, 한국인을 고용한.
네, 그러니까 통역이 되는 한국인인데 이제 군무원 신분인 거죠.
그 아까 처음에 순항훈련도 이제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순항훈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순항훈련은 이제